내가 말하고 싶은 남편에 대한 불만은 남편은 오래된 물건을 못 버리고 쌓아둔다. 좋게 포장해서 말하면 맥시멀리스트. 솔직히 말하면 그냥 쓰레기 수집가다.
아, 또 밖에서 물건 가져오시는구나.
다 쓸모 있는 거고 다 아깝대나 뭐래나.
폐건전지는 왜 수집하시는 거예요?
하하.
저 뭐야?
그렇지. 이래 모아놓으면 쓸 일이 있다니까.
하여간 잡동사니 찬 것만 보면 골치가 아프다.
짜잔.
그렇지 않아도 샴푸 떨어졌는데 사나?
자기한테 칭찬받을 줄 알았어. 내 이거 얻은 거잖아. 내 그때 이 거래처 사람이 준 건데 이게 창고에 있을 줄 누가 알았겠노?
아, 알뜰살뜰은 하시네.
갖다 버리라.
왜? 왜? 왜 버려?
새 건데 왜 버려? 안 뜯은 거야.
이거 봐라. 유통기한이 십 년 전이다.
와! 어? <laughs> 아니, 와! 샴푸 린스는 괜찮나?
미쳤어요?
아이, 십 년 묵은 샴푸랑 린스가 뭐 어때서? 괜찮아요. 안 죽어요.
유통기한 십 년 넘은 것쯤은 괜찮다. 라고 우긴다.
아, 새 걸 어떻게 버려? 그건 아니죠. 써야죠. 아, 나 진짜.
아이고, 참말로. 남편은 지독한 짠돌이다.
아, 온수 금지예요?
짠돌이 수칙 일. 온수는 사치다. 찬물로 씻어라.
어, 어, 여보, 와 그러노?
샤우팅 나왔다.
온수 꺼라!
뭐라고? 안 들리?
빨리 다시 키라!
어라? 이 왜 꺼져 있지? 아, 몰랐어요. 킬게.
아, 그래 잘 넘어가시네.
아, 빨리 씻고 나온나. 온수 꺼지기 전에 나도 씻고로. 어우, 시원해라.
어우! 야, 어, 샴푸를 귀걸이인 줄 알았네, 처음에.
어우, 시원해라.
물 아낀다고 삼 분 만에 대충 씻고 나오는 남편.
아이고, 아이고.
몸에 묻은 비누 거품은 덤이다.
또? 저 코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네요. 어, 별걸 다 집어넣으시네.
자, 잘 시간 됐다. 다들 화장실 가자.
아빠, 내 안 마려운데.
아, 설마.
내도 없이 안 마려운데.
저거?
아니야, 지금 가야지. 안 그러면 새벽에 마려워. 들어가.
짠돌이 수칙 이. 소변은 취침 전에 일괄 배출해라.
그렇지.
남편은 가족의 소변을 모은 뒤
다음.
물은 한 번만 내린다.
아, 그러면 다음 사람이 이제 첫 번째 사람 거를 확인을 하게 되네요.
아.
그쵸.
당신은 안 가나?
난 안 가도 된다.
아니야, 들어가. 가서 아랫배 힘 조금만 주면 다 나오게 돼 있어.
안 나온다니까.
어, 또 방울뱀 소리가 또.
알았다.
야, 그래도 해주시네.
아, 아,
가시네.
저렇게 갈 때까지 기다려요?
계속 누라 하니까 그냥
아, 누라니까.
어쩔 때 그냥 어쩔 때 앉아 있다가 그냥 물 내릴 때 있어요, 그냥.
아, 이제 만족스러워 하시네. 춤도 추시고.
짠돌이 수칙 삼. 남편의 구멍난 팬티도 버려서는 안 된다.
에이, 입지도 않는 옷을 왜 안 버리는 거고? 이거 저번에 분명 내 버렸는데 이게 왜 여기 와 있노?
팬티? 속옷 아닙니까?
이 인간들 진짜.
야, 버렸는데 또 저렇게 해온 거야. 어? 가지고 와서 넣어놓은 거야.
음.
예. 이상하네. 어, 여보. 잠깐만, 잠깐만. 당신 손에 든 거 뭐야?
뭐긴 뭐야? 쓰레기지.
봐봐.
아이,
야, 여기서 또 공, 공방이 또.
여보. 아, 내 반주가 왜 이 안에서 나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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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구멍난 것 좀 봐라. 어떻게 입게?
아이고, 잔인하게 났네.
아, 속옷을 누가 본다고. 안에 있는 건데 뭐 어때? 봐봐. 자, 그래, 이거야. 편한 게 최고라니까. 저기, 멀쩡한 거 절대 버리지 말라고. 알았지? 아이고.
아.
어머니.
어?
아, 아니, 저희야 뭐 별일 없죠. 어머니는요?
아, 시어머니시구나.
아, 예. 주말에 애들 데리고 갈 거니까 그때.
너는 신랑 옷을 안 사주나?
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예, 알겠습니다, 어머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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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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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어?
어머니한테 뭐라고 했노? 내가 자기 옷 안 사준다 그랬나?
이건 또 뭔 소리야?
얼마나 그지같이 입고 갔으면 어머니가 나한테 전화해서 뭐라 그러겠노?
아, 됐어. 엄마도 참 별소리를 다 한다. 아, 신경 끄라.
어떻게 신경을 꺼? 그리고 자기 어머니한테 자기 팬티 꼬매달라 그랬나?
팬티를 꼬매달라고 내, 내 아, 그게 아니라 구멍난 팬티가 아까우니까 엄마 입장에서.
어머니가 날 어떻게 생각하시겠노?
그치, 그치.
제발 나 욕먹이는 행동 좀 하지 마라. 짠돌이에 위생개념 없는 남편과 살아가는 일은
아, 그니까 그냥 내 물건 냅두면 되잖아요.
음.
생각보다 많이 버겁다.
아, 정말
아, 또 이런 문제가, 야, 이거 뭐.
낡고 구멍나고 해지고 어? 정말 버려야 하는 것도 조차도 못 버리게 하는 남편. 그러면 버리는 건 뭐예요? 어느 정도 돼야지 옷을 버리는 거예요?
아, 왜 이래 화가 나셨어요?
네.
아니 갑자기 아, 내가 이
궁금해서. 궁금해서.
아니, 저, 아니 속옷 같은 경우에는 그 어디 가서 바지 벗을 것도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남한테 보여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근데 이제 옷 갈아입을 때 가끔 친구들끼리.
공중목욕탕 가고 뭐 이럴 때 있잖아요.
목욕탕 갈 때는 그 안 떨어진 걸 입으면 되죠.
목욕탕을 안 간 지 십 년 됐어요.
아.
아니 왜 계속 나를 이렇게.
네. 아니, 근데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제일 좋으니까. 아니, 저는 옷에서 좀 공감이 많이 됐습니다.
아,
아니, 팬티가 이렇게 사각 팬티가 있으면 여기 밴드가 있잖아요.
네. 네네.
그 밴드랑 이 팬티 천이랑 분리가 돼 있는데 밴드만 올려지잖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밴드랑 천이 분리가 돼 있다고.
예, 예.
그렇지. 어.
그래서 그런 건 제가 다 버리는데 그걸 자꾸 꼬매서 입으니까 제가 안 꼬매주면은 시댁에 들고 가서 엄마한테 꼬매달라.
반대로 부인이 이렇게 구멍난 속옷을 입고 그러는 건 괜찮으세요?
본인이 뭐 알아서 하는 거죠.
어, 상관없어요.
음.
음. 그래도 딱 부인이 이렇게 딱 옷을 갈아입는데 구멍난 속옷을 입고 있으면
큰일 나지.
진짜 눈물 나지. 어?
벌써 눈물이 고이셨네요.
아니, 진짜.
어떠, 어떠세요? 그럴 때도 상관없으신 거예요?
근데 그 막 팬티를 이렇게 보고 있지는 않아서.
어, 그렇죠.
예, 예.
아이들은?
애들요?
예.
애들은 빵꾸난 거 입고 다녀요, 팬티.
애들도? 친구들이 놀리면 어떡해요?
근데 딸은, 딸은 안 그래요. 그 아들은
음.
아.
좀 많이 험하게 놀아요. 그래서 오늘 사줘도 내일 빵꾸가 나요.
근데 속옷에 구멍 나 있으면 너무 불편하지 않습니까?
엉덩이 쪽에 난, 나는 거는 괜찮지 않나요?
아.
아니, 근데 십 년 지난 샴푸는 솔직히 쓰기 좀 두렵지 않습니까? 이게 독성 물질이 나올 수도 있을 수도 있고.
아니, 근데 왜 그렇게 그런 물건에 집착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집착하는 게 아니고 있으니까 버릴 수 없으니까 쓰는 거죠. 남들이 볼 때는 쓰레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쓰레기가 아닌 거예요. 그럼 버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막 갑자기 중간에 막 뭐 햇볕 받아가지고 어떻게 변형이 와가지고 이게 좀 인체에 유해한 물질로 막 바뀔 수도 있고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은 좀 없으세요?
보통 샴푸를 햇빛 받는데 놔두지는 않죠.
근데 저 창고에다가 저렇게 보관을 그럼.
창고는 안전한 그 장소이기 때문에 노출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네네.
오래된 옷이나 물건들 잘 못 버리세요?
네.
뭐 고등학교 때 입던 옷 이런 것도 그냥?
있어요.
네.
혹시 그렇게 모은 잡동사니 뭐 잡, 죄송해요, 잡동사니.
괜찮아?
<laughs> 그렇게 모은 소중, 소중한 보물들 중에 가장 유용하게 쓰인 물건이 있나요?
저 보물이라고 했죠. 예. <laughs> 건전지.
건전지.
예, 그 건전지를 쓰다 보면
어?
네.
안 버리거든요.
네.
남은 것들 저희는 버리게 되잖아요.
예, 그거를 마우스나 아니면 티비 리모컨에 들어가면 사용되는 게 있어요. 조금 남았을 때.
아, 잔량이, 예, 예.
예.
한두 개 쓰이는 거 말고는 다 짐이에요. 이게 몇 통이 있어요.
아, 건전지 모아놓은 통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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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바꿔, 근데 그 창고에 필요한 물건을 재놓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스티로폼 박스라든지 진짜 못 같은 거, 피스 이런 것도 원래 한 번 박으면 못 쓰잖아요.
어.
네.
어.
그런 거 써, 한 번 썼던 것도 다 통마다 다 모아놓고 버려도 될 거를 다 모아놓으니까 저는 쓰레기라고밖에 안 느껴지는 거죠.
써요. 아니, 이번에도 그 집에 울타리를 만들었는데 썼던 피스를 썼어요.
네.
피스 한 이십 개 정도 쓰는데 한 천 개 정도 모아놓으니까 나머지는 다 쓰레기인 거지, 이제.
아, 그렇죠.
우리 아내분이 봤을 때는 그 창고에 남편 보물 중에서 제일 최악이었던 보물은 뭐예요?
아, 다 최악인데. 최근에 그 아이스팩 모아놓은 걸 저희가, 제가 꺼냈거든요.
아이스팩?
아이스팩.
아이스 겔 있잖아요.
아, 배달 올 때 있는 것 같은 거?
이렇게 동동돼서.
네.
네. 그런 걸 모았는데 한 이십 킬로그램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쓸데없이. 네.
언젠가 쓸 때가 있으니까.
네. 근데 그 뒤로, 그, 그 뒤로 그 이상이 더 나왔어요.
아, 그거 유용하게 써요.
아,
너무 많이 박아놓은 거예요, 그거를.
아니, 그러면 여기까지 이 정도면 어떤 저장 강박증이나 뭐 이런 거가 있나요?
지금 되게 전형적인 얘기시긴 해요.
어?
어?
저장 강박 증세거든요.
어, 진짜요?
저장 강박이라는 거는 우리가 진짜 안 쓸 것 같은 거, 오래된 것 같은 것도 분명히 의미가 있다, 언젠가 쓰게 된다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모으게 되는 거고, 그게 이제 주변 사람들의 영역까지 좀 침범하면서 필요
어.
아.
이상으로 넘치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전형적인 멘트들을 지금 하세요. 언젠가 쓸 때가 있을 거다.
네.
그리고 이거는 되게 소중한 거다, 보물이다.
보물이다.
아, 봉지도 챙겨왔어요.
왜요?
늘 들고 다니는 <laughs>
봉지를 모아요, 그냥.
혹시나 예, 버릴 때도 쓰고.
아니에요, 그냥 모아요. 아까워서.
아, 근데 버려야 쓰레기잖아요. 안 버리면 쓰레기가 아니잖아요. 그 버려야 이게 쓰레기로 분류돼가지고 그 쓰레기장에 가는 건데 어. 안 버리면 쓰레기가 아닌 거죠.
근데 이런 저장 강박도 어쨌든 강박성 성격이 있는 분에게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둘이 결국 비슷해요.
어?
둘 다 강박성 성격이 있고, 근데 강박의
아, 둘 다 강박이 있으시구나.
아.
영역이 다른 거죠. 네.
아.
아내분은 이제 정리, 청결, 완벽 이거에 이제 좀 중점을 두는 거고, 거기서 이제 강박적인 행동을 하면서 마음의 평안을 얻는 편이고,
아.
네.
남편분은 저장하고 그리고 절약하고 여기서 안정감을 느끼는 강박을 갖고 계신 분이고, 그래서 아마 주도권 싸움을 하고 계신 거 아닌가 지금까지도 서로 통제권, 그러니까 남편분도 지금 자기 룰에 따르라 아니에요.
와. 와. 그러면은 예.
어, 아내분도 자기 룰에 따라.
아, 강박과 강박의 완전 대척점에 있는 강박들이 <laughs> 결혼을 한 거군요.
어, 신기하게 그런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신기하네요.
저는 이제 삼 분 루틴 샤워는 그, 그 거기서 나온 거죠.
네.
수돗물 아낀다, 온수.
그러면 삼 분, 삼 분에 됩니까?
근데 삼 분 안 걸려요.
안 걸려요?
안 걸려요, 안 걸려요.
충분히 돼요.
안 걸려요. 삼 분 안 걸려요.
그러니까 이게 비누 이렇게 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다 그러고 나오는 거예요?
그거 안 그래요.
아니요, 맞아요. 근데 아들이 똑같이 하더라고요.
어?
딸, 딸은 안 그런데 아들이 금방 씻고 나와서 다 했다고 닦는데 이런데 그대로 아빠랑 똑같이 거품이 그대로 있어요. 금방 씻고 나오는데.
음. 샤워 하루에 몇 번
아, 그래도 여름에는 하루에 한 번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하려고?
어.
어.
평소에는 그러면 한 삼 일, 이틀?
뭐 이틀에 한, 한 번, 삼 일에 한 번 할 때도 있고.
그리고 아, 진짜 두 분이?
아, 제, 제가 진짜 이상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프로 와가지고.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다 개인의 취향이 있는 거고.
네. 또 가장 놀란 게 소변을 딱 정해진 시간에 보고 한번 물 내리는 거.
아빠, 내 안 마려운데. 내도 씨 안 마려운데.
아니야, 지금 가야지. 안 그러면 새벽에 마려워. 들어가.
원래 주무시기 전에 다 소변 보고 주무시지 않나요?
그러니까 저도 아이들 보고 자기 전에 화장실 가라고는 해요.
예, 그거예요.
근데 애들이 안 간다 그러면 그래? 그래라고 하죠.
그 강압적으로 안 해요.
음.
음.
근데 결국에는 또 애들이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된 거예요. 안 가 해놓고 누웠다가 바로 일어나서 화장실 또 가요.
원래 그래요, 애들은.
음. 네.
네, 모든 저 대한민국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럴걸요. 그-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들이 자기 주장을 좀 펼칠 수 있게 존중도 해주고.
네.
어, 그러면 아까 화면에 나온 거는 잘못된 정보입니까?
존중해 줍니다.
한 번에 그게 무슨 그럼 이게 논리가 안 맞잖아요, 지금.
아니요, 맞긴 맞아요.
아니, 화장실 가라는 건 맞는데 문제는 그거를 한꺼번에 다 하고 내린다는 게 문제지요.
네네. 네. 네.
그리고 남자들은 모르지만 이제 딸도 있고 아내도 있는데 그래서 안 좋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저는 또 선생님한테 이 부분을 여쭤보고 싶은 게 이렇게 생리적인 부분이잖아요, 소변을.
음. 네, 맞아요.
그거를 자녀들한테 지금은 어리니까 어, 보라 보라 하면은 어, 그렇게 봐야 되나 보다 하는데 이게 정서적으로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음.
사실 이 대소변 쪽에 관해서는 이게 강박성 성격과 굉장히 관련이 깊은 거거든요. 기본적인 생리 현상을 통제하려고, 부모가 생리 현상을 통제하려고 하는 건 아이들의 기본적인 통제권, 나의, 내, 나만의 고유한 통제권을 건드리는 거예요.
네. 아.
아무리 아이라고 하지만 그 통제권을 들어가 버려서 아이도 나중에 강박성 성격 형성이 되는 큰 요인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아니면 아예 그냥 무기력한 사람이 되거나, 그러니까 완전 통제적인 사람이 되거나 똑같이, 아니면은 아예 무기력한 사람이 되거나 이렇게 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음.
야.
남편분은 제가 궁금한 게
네.
네.
그 원가족 부모님들도 이렇게 절약하시고
네. 아니요. 그렇진 않으세요.
아, 어머님, 아버지는 안 그러시구나.
안 그러세요? 절약은 그냥 본인의
절약은 제가 좀 심한 편이고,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뭐 이유가 있었어요?
뭔가 아껴야 잘 살 것 같고.
음. 잘 산다. 이게 정확한 문제인데요.
네.
짠돌이 배우자 때문에 고통받으시는 분들이 오시면은 되게 성실하시고 되게 좋은 분인데요. 그분들의 논리가 뭐냐면은 앞으로 우리가 늙었을 때 아니면 아이들의 뭐 결혼 자금 이런 걸 위해서 우리가 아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쥐어짜야 된다. 라고 해서 현재 고통받는 가족들의 어떤 그런 스트레스는 무시하시고 우리가 나중에 잘 살기 위해서 지금은 쥐어짜야 된다.
아.
이런 논리거든요, 사실은.
네, 네, 네.
예.
근데 그런 걸로 저는 스트레스를 안 준다고 생각을 하는 게 돈을 많이 쓴다고 뭐라 한 적은 없어요. 그냥 제가 아낄 수 있는 부분은 아끼는 거죠.
조금 음. 뭐 보통 이제 이런 가정들이 배우자분들이 사치스러운 분들 전혀 없어요.
음.
배우자분들도 굉장히 절약 정신 있는데 본인 기준에는 안 맞는 거죠.
아.
어, 그래서 좀 힘드실 것 같아요.
아.
아내분 입장에서는. 음, 애기들도 힘들어할 것 같고.
음.
어.